치과에 방문을 하셨을 때 상악동 수술, 뭐 상악동 거상술 이런 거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되는데, 이 상악동 거상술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오늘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퍼펙트치과 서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팩트체크 시간이고요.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 상악동이라고 하는 콧구멍 옆에 빈 공기주머니가 있잖아요. 어, 위 어금니 임플란트를 할 때 뼈가 부족한 경우에는 이 공기주머니를 들어 올려 가지고 공간을 확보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뼈 이식을 해가지고 임플란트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이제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해요. 그럼 첫 번째로 이제 상악동 거술이 필요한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당연히 뼈가 부족한 경우예요. 그럼 뼈가 얼마나 부족해야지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나요? 그 기준이 좀 명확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임플란트를 심을 때 일반적인 임플란트 길이가 있어요. 보통 팔에서 팔 밀리미터, 팔 점 오 밀리미터, 뭐 십 밀리미터 이 정도의 임플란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잔존골, 그럼 뼈의 양이 이것보다 적으면은 그거보다 어, 큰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정확한 수치의 기준은 육 밀리미터 정도 이하일 때, 이 길이가 육 밀리미터가 안 나오면 상악동 거상술을 해서 이 상악동 공기주머니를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수직적 골이 부족한 경우, 그리고 또 뭐 하나는 뭐 선천적으로 이제 뼈가 얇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합니다. 어, 상악동 거상술 이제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 치조정 접근법. 치조정 접근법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막을 들어 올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측방 거상법은 이 옆에를 윈도우라고 해서 이제 구멍을 열고 이렇게 뚫어서 막을 걷어 올리는 방법을 말을 합니다. 자, 그럼 상악동 거상술의 부작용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대부분 어, 천공이라고 해서 막이 찢어지는 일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왜냐면 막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기구로 자극을 하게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막이 얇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 분들은 천공이 돼서 찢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로 상악동 염증인데, 이것도 대부분 천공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아니면 다른 뭐 감염 요소에 의해서 이제 상악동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로 보면 뭐 뼈 이식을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상악동 거상을 한 만큼 그 공기주머니 빈 자리에 넣어줘야 되는데 골이식재가 막 소실되기도 하고 하거든요. 상악동 안으로 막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막 코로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천공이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상악동 거상술을 하고 나서 주의사항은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무리한 운동을 하지 말아라. 흡연, 음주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이제 얼음찜질, 붓기와 출혈이 있으면 당연히 얼음찜질을 한 이, 삼 일간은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코랑 연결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코 푸는 거를 자제하셔야 돼요. 코 풀면은 이게 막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코 푸는 거, 재채기 이런 거는 절대 좀 금, 금해 주셔야 된다. 또 이게 압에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행기 같은 거를 초반에는 좀 안 타시는 게 좋아요. 정확하게 수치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뭐 수술 후에 한 이 주 정도는 좀 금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상악동 거상술이 그래도 임플란트를 할 때 가장 큰 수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 중에서도 상악동 수술을 많이 해보신 분들을 찾아가서 진단받고 수술을 하시기를 좀 권장을 드리고 싶네요. 모든 사람들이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골에 양이 충분한 사람들은 굳이 억지로 상악동을 이렇게 걷어 올려서 뼈이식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한 열에 일곱, 여덟 명은 뭐 이렇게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구조적으로 상악골이 어금니 쪽에 얇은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리고 상악동이 크다 보니까 밑으로 좀 내려와 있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해야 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정확한 진단부터 시작해서요, 그리고 체계적인 치료 계획, 그리고 숙련된 의사의 그 진료 스킬, 그리고 환자분들의 협조, 이 네 가지가 잘 고루 박자가 맞아야 아주 성공적인 그 상악동 거상술을 포함한 임플란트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팩트체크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